형이.
분명히 도쿄를 안 갔잖아?
응. 어.
그러면은 한 일요일부터 시작을 했을 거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조금 일찍 시작을 해서 더 오히려 좋아.
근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일주일 전에 시작했지?
아, 2주 전이지, 2주 전?
미쳤지? 이대로 가.
미쳤다, 미쳤다.
진짜 껐다 갈 수 있는데.
아, 이대로 가다가 껐다 하겠는데. 아, 양보할게.
아, 아니야.
<laughs>
너가 해. 나는 차석할게.
아, 컨텐츠 제대로 뽑네.
<laughs> 미친 사람들.
예뻐.
학교 이렇게 걸어가는 거 이렇게 좋은 일이야?
아침에 커피도 야무지게 뽑았어, 스카이에서.
아, 다 먹었어, 커피. <laughs> 내리자마자 다 먹었어.
여기는 처음 찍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와. 와, 이거라고.
와.
난까지 나왔습니다. 난이 진짜 맛있어, 언니.
뭐가 맛있어?
난.
난.
먹읍시다. 점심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전 수업을 종강해가지고 집에서 약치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소주 정리본과 함께하는 기말고사. 진짜 맛있겠다. 예쁘다. 저 화일이 비쳐가지고 여기 다 보여. <laughs> 내일 면접이래, 전남대.
어, 맞아. 내일이네.
공부를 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3, 4시간 정도 하고 조금 자고 일어나서 또 일어나서 하고 또 갈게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현실을 직시하게 해주는 저의 공부할 자료들입니다. 일단 이제 진짜 해야겠죠. D-6입니다.
일단은 점심을 좀 먹으면서 저번에 못하고 간 약물학 정리 마저 좀 할게요. 두 개를 끝나고 집에 왔고요. 일단 공부하기 전에 삼겹살 좀 먹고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오전 7시 13분이고 스카에 갑니다. 오늘부터 달려야 됩니다. 화이팅! 먹어도 되는 거야?
응, 안 돼.
어떻게 먹을 거 없어서.
아니야, 나에겐 닭가슴살이 있어.
또 정리본을 뽑았습니다. 약치 3하고 약치 4 정리본이에요. 다 열심히 외워서 시험으로 가겠습니다. 나 참여하는 거 처음이야, 이렇게 서서. 나 맨날 저기서 일했는데.
왜? 내 것도 요새 이상해. 다시 봐.
우리 마지막 간식 행사 아닐까?
왜?
이렇게 많은 과목을 보는 건 마지막이잖아.
맞네.
10시 반에 퇴실합니다. 오늘 9시간 16분 했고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조금 더 공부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오늘 패딩에 먹힌 사람 같네. 이건 저희 과 독바고요. 뒷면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7시 조금 넘어서 일어나서 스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스카에서 공부하는 날이라서 너무 피곤해서 아침부터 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뜯어먹고 커피 마시고 공부할게요.
기깔 난다. 기깔 난다. 어제 설렜잖아.
나도 이거 먹을 생각에.
오고 싶었어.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어머, 제대로 봤네. 와, 장인이다, 장인. 다음에 게시주를 먹었던 곳인데 여기서 이러고 있다니.
안녕. 게시주를 코타키에서 드셨죠?
아, 아무래도.
도쿄에서 먹었답니다.
아, 충분히 먹지 못했어.
아.
일찍 시작했는데 오늘은 많이 못했네요. 내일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유방암부터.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일단 집에서 공부 시작해볼게요. 오늘의 점심은 삼겹살 볶음밥입니다. 해먹고 이제 씻고 스카 가려고 합니다. 스카 갑니다. 가서 오늘은 밤까지 공부하다가 올게요.
런치랑 먹으면 또 남겨줘야지.
진짜 너무 좋다. 정문에서 공부하니까.
그래, 정문에서 이제 공부 이제 할 일이 없구나.
<laughs> 너무 좋지 않아? 그게 더?
마지막에서야 오다니.
안녕하세요. 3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고 이제 생물의약품 공부를 좀 하다가 스카에 갈 생각입니다. 화이팅! 스카에 갑니다. 아침에 생약 공부하고 가서 이제 5과목 나머지 보시러 갑니다.
어? 편집이라도 해야 되나?
그거야?
편집. 유튜브 편집이라도 해야 되나?
아, 편집.
약간 유물 <laughs> 느낌? 유치초 김치 파티? 문 열은 거지?
오, 놀라. 차이로 오셨어요?
네.
어.
배고파. 분명 김치 통닭일 줄 알았는데.
먹읍시다.
다음에 간다. 무조건 간다. 소주.
집 가기 전에 자료 샀고 빵도 샀습니다. 왜 이제 왔죠? 분명 한 5일 전에 왔어야 했는데. 분명 한 5일 전에 왔어야 했는데 왜 이제 왔죠? 수영복 입고 공부하라는 건가요? 요즘 틈만 나면 뭘 먹는 버릇이 생겨서. 짜잔. 좀 먹고 할게요. 11시간 했는데 아직 다 못 끝내가지고 근데 너무 피곤해서 조금만 자고 일어났다가 할게요. 30분만 자고 일어날게요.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5시 반이고요. 아침에 공부를 좀 하다가 오늘 과외를 가야 돼서 일단 공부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사온 카야잼이랑 버터 넣어서 카야 토스트 만들었고 오트밀크에 커피 내려가지고 정리본이랑 읽으면서 먹으려고요. 아침에 분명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잘 안 돼가지고 그냥 대충 좀 쉬다가 과외 갔다가 아마 스카 가서 오늘 거의 밤샘을 해야 될 듯 합니다. 화이팅! 비가 와가지고 집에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찰리 파커로부터 얻었던 그런 영향 이런 것들이 이 연주에 모두 녹아.
아침에 집에서 공부하고 이제 시험 보러 갑니다.
한다는 거에 행복해요.
아, 각성 상태 맞네.
잘못 안 했지.
행복한 사람한테. 오늘 인간 트리네, 인간 트리.
진짜 인간들이네.
진짜 저거까지 매니까 진짜 트리 같다.
아, 그러네.
우리 과만 지금 시험 보는 거야? 우리 과가 아니라 우리 학년만 시험 보는 거야? 다른 과는 아무도 시험 안 봐?
다른 과? 치대 봤잖아.
아.
알고 싶지 않아.
아하. 오늘 바닐라 라떼를 먹는다.
나 바닐라 라떼 시켰어?
바닐라 라떼 아니야?
몰라. 한번 먹어볼게.
뭐야? 왜 랜덤 음료 선택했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뭐지 이 사람?
아, 잘했네.
답장이 없어.
아, 씨, 지는 집이 편할 때만 졸라 연락 잘 되고.
이 맛에 공부하지. 여기 봐봐. 현재 시간은 6시 25분이고요. 저는 이제 생물의약품학 외울 건데 이거 먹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다음에 정리해놓은 것만 이것만 다 외우면 돼서 다 외우고 가겠습니다.
두 개 남았다. 거의 1.5개나 사람 없어 이제. <laughs> 나도 기뻐하고 싶다. 하지만 보지 않아서 모른다. 나 동물의 학생은 사실 2회독이나 했어. 와우.
시험 4개 끝났고 챙겨서 공부하러 왔어요.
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
아직 해도 안 떴고요. 밤을 샜습니다. 스카 가서 마지막 달릴게요. 이게 miracle morning입니다. 스카에 도착했습니다.
Used to be each other's best friends. Yeah. And now we go our separate pathways, but your heart's still in mine. Yeah. And maybe we could try it next week again. But I don't wanna think we're toxic. But who cares? You said that we're over, hands under covers alone.
vlog에 들어가가지고 그거 너무 했다. 아, 미쳤다. 아니 이제 5학년 끝났다고.
어?
5학년 끝났다고. 그게 너무. 근데 나는 뭐가 더 좋으냐? 우리만 끝난 게 더 좋아?
근데 한 번에 기회를 쓰는 건 어때? 매번 물어볼 수 없어. 그렇지. 언제나 또 빠질 수 없는. 자, 이렇게.
비벼 비벼. 채연이 그냥 입장샷으로 매겨버려.
당연. 레고레고. 채연이 염장하자. 또 들어가실게요. 짠! 고생했어.